코인베이스 씨이오가 스테이블 코인의 다음 단계로 플랫코인을 지목하면서 회사의 향후 벤처 투자 방향을 암시했습니다. 플랫코인은 법정화폐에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법정화폐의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력적인 개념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현재는 아이디어 단계 정도로 보이고 블록체인과 코인의 발전이 계속해서 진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예시가 된 것 같습니다. 에프티엑스 삼십사억 달러 규모의 자산에 대해서 법원이 공식적으로 매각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에프티엑스가 법원에 제출한 계획안은 첫 주 매각 한도는 오천만 달러, 이후 일억 달러고 법원에 추가 통지를 제출해 주간 한도를 이억 달러까지 상향, 그리고 채무자는 콜풋 옵션과 같은 헤징 계약을 체결할 권한을 보유할 수 있어요. 또 흥미로운 계획안 중에 하나는 에프티엑스 측이 자산 매각 시에 사전 공지를 하지 않는다고 명시한 부분입니다. 아마도 이번에 시장에 주는 적지 않은 영향을 고려해서인 것 같은데 에프티엑스의 자산 매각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봐야겠지만 에프티엑스의 자산 매각은 오히려 그것이 투자자 심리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서 가격 변동성을 가지고 오는 것이 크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자산 매각 시 사전 공지를 하지 않는다고 명시한 계약 조건이 들어간 것이 오히려 다행스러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암호화폐 마켓 메이커 겸 투자업체 디더블유에프랩스 공동 설립자가 시장을 이천이십 년 시가총액 수준으로 되돌릴 수 있는 공격적인 매도 압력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서 에프티엑스 자산 매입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영웅 같은 기관이 더 많이 나타나주면 좋을 것 같네요. 에스이씨가 스토너캐츠 엔에프티 제작자에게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제소하고 백만 달러의 벌금 조치로 합의를 이루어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에스이씨의 헤스터 피어스 위원과 그리고 마크 우에다 위원이 에스이씨 홈페이지에 성명을 내고서 에스이씨 스토너캐츠 투 엔에프티 프로젝트 제소에 반대를 했습니다. 만약 증권법을 엔에프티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실물 수집품에도 적용한다면 아티스트들의 창의력이 법적 불확실성의 그늘에서 시들게 될 것이라는 게 그 이유인데요. 이렇게 자의적인 집행 조치를 취하는 대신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엔에프티를 활용하고자 하는 아티스트, 크리에이터를 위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내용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글로벌 자산운용사 베인캐피털 규제 책임자가 이번 합의가 대다수의 프로젝트가 에스이씨를 상대로 법정 소송을 제기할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루어진 합의로서 그에 비하면 리플은 규제기관과 맞서 싸우기에 비교적 적합한 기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미국 내 상황 때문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싱가포르에서 개최된 웹쓰리 관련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미국은 현재 암호화폐 스타트업이 피해야 할 유일한 국가라고 언급했고, 미국의 규제 환경 때문에 올해 리플의 채용 계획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싱가포르, 홍콩, 영국, 두바이 등 미국 외 지역에 집중됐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게리 겐슬러의 이러한 안하무인 태도는 리먼 브라더스의 판사 십오 주년 기념 컨퍼런스에서도 나타났는데요. 그가 리먼 브라더스 파산 기념 컨퍼런스에 가서 암호화폐가 투자자에게 큰 손해를 끼치고 있고 새로운 법은 필요 없으며 기존의 법을 준수하면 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게리 겐슬러의 발언에 대해서 미국이 어떤 대처가 없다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리먼 브라더스 파산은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버블과 그리고 부실 대출, 또 이와 연계된 금융파생 상품 등을 이유로 촉발된 금융위기인데요. 이를 기념하기 위한 컨퍼런스에서 적합한 발언을 하고 싶다면 금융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에스이씨는 명확한 주제를 더 정확하게 안내하고 감시를 게을리하지 않음으로써 투자자를 보호하겠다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자본시장 내에서 지금 암호화폐 경제가 차지하는 파이가 매우 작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더 큰 자본시장보다 자꾸 암호화폐 시장에 욕심내는 것을 보면 앞으로 씨비디씨 시장을 준비하기 위한 작전 혹은 더 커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관할권을 차지하기 위한 욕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